하시니 아멘. 서로 인사 좀 나누십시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가끔 청소년들 중에 지금 대학을 가야 될 시기인데 도무지 분위기 파악을 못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공부는 통 관심이 없고 집에는 오밤중에 들어오고 그나마 집에 있을 때는 게임을 하고 그리고 아침에 늦게 일어나고 이렇게 지금 대학을 가야 되는데 이렇게 사는 것도 문제지만은 그보다 더 큰 문제는 뭐냐면 자기가 현재 얼마나 문제가 있는지를 모르는 게 문제예요. 이걸 뭐라고 말할 수 있냐면 현재 자기의 처지를 모른다고 할 수 있거든요. 그게 진짜 문제입니다. 자기 처지를 모르는 게 철이 없는 거죠. 그러다가 야, 지금 내가 심각한 상황이구나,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구나 라고 깨닫는 순간 변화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제가 이번에 보고 있는 이 부흥에 대한 말씀을 로이드 존스라고 하는 목사님이 쓴 부흥이라고 하는 책을 제가 많이 참고하고 거기서 제가 아이디어를 많이 얻었거든요. 근데 그 책에 보면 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이런 말을 해요. 부흥은 현재 자기의 처지를 인식하는 것부터 시작된다. 이게 이 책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강조하는 부분이에요. 다시 한번, 부흥은 현재 자기의 처지를 인식하는 것부터 시작된다. 야, 지금 내가 이게 심각하구나 하는 것을 깨닫고 인식할 때부터 우리 심령의 부흥이 일어나기 시작한다는 얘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고 하나님을 진노하게 했고, 그래서 모세의 기도를 통해서 용서는 받았지만은 하나님이 오늘 우리 읽은 말씀에 보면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가 너희를 가나안 땅까지 가게 할게. 내 사자를 보내서 너희를 앞서 인도하게 할게. 그러나 내가 함께 가지는 않을게. 함께 가진 않을 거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이 함께 가지 않는다는 것에 대하여 내일도 집중적으로 보겠습니다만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4절에서 하나님이 함께 가지 않는다는 것을 슬퍼합니다. 그리고 몸에서 몸 단장을 하지 않았다고 나와요. 굉장히 회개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바로 이 이스라엘의 상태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스라엘은 자기들이 이전에 금송아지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걸 하나님이라고 섬겼거든요. 그것도 잘못됐는데 그것도 굉장히 큰 죄였다는 것을 깨달은 겁니다. 이게 보통 큰 죄가 아니었구나. 하나님이 우리가 광야 생활하는 동안 우리가 불평불만도 참 많았고 원망도 많았고 하나님을 믿지도 않아서 하나님이 안타까워하시기도 하고 하나님이 진노하시기도 했지만 이처럼 진노한 적은 없다. 하나님 우리가 아무리 잘못을 해도 부분적으로 벌을 내렸긴 했지만은 함께하지 않는다고 말씀한 적은 없다. 근데 이번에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다고 말씀한 것을 보니 우리가 지었던 죄가 보통 큰 죄가 아니었구나 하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자기들이 지은 죄를 깨달은 것도 중요하지만 자기들의 현재 영적 상태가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를 깨달은 게 더 중요한 겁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부흥이 일어나기 시작하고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다 그 말입니다. 변화는 현재 처지를 인식하는 것부터 시작이 된다는 거죠. 베드로가 갈릴리 바닷가에서 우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이 빈 그물을 닦고 있는 그에게 저 멀리 가서 깊이 가서 그물을 던져봐라 하고 그물을 던졌을 때 굉장히 많은 고기가 잡히지 않았습니까? 그 고기를 잡고 난 다음에 그는 펄쩍펄쩍 뛰면서 좋아한 게 아니고 우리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엎드리면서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떠나주세요. 나는 당신 같은 분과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이게 뭐냐면 우리 예수님 앞에서 나라고 하는 사람이 죄인이라는 거, 나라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만한 자격이 없다는 거, 그걸 깨닫고 엎드리는 것부터 이 베드로가 쓰임받기 시작하잖아요. 이사야서 6장에 보면 이사야가 성전에 가서 기도할 때 환상을 보거든요. 그래서 이 천사들이 막 날아다니면서 그들의 입술로 거룩하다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여 그러면서 하나님을 막 찬양하는 그런 영광스러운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 성전 안에 연기가 자욱하면서 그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아주 충만한 것을 봐요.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 뭐라고 그가 고백을 하느냐면, 주님, 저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입니다. 자기의 죄가 보이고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얼마나 거칠고 사납고 형편이 없는 사람인지를 이야기합니다. 그 이야기를 하고 나니까, 다시 말하면 현재 자기의 처지가 어떤지를 인식하고 고백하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제단에 있는 숯불 하나를 가져다가 그의 입술을 이렇게 태워가지고 그동안에 지었던 죄를 싹 씻어주시잖아요. 그러면서 그 다음부터 이사야를 딱 불러가지고 선지자로 쓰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런 신약의 구약에 있는 말씀들을 연결해 보면 내 현재의 처지를 인식하는 게 이게 부흥의 시작이고 변화의 시작이고 쓰임받는 시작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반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계시록 3장에 보면 라오디게아라고 하는 교회가 나오잖아요. 이 라오디게아 교회가 어떤 문제가 있었죠? 그들의 신앙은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다 그랬어요. 아주 미지근한 신앙, 신앙생활은 상당히 오래됐는데 도무지 성장하지 아니하고 안 나오는 것은 아닌데 그렇다고 열심히 다니는 것도 아니고 그게 굉장히 미지근한 신앙이었단 말이죠. 그런데 이들이 이렇게 미지근한 신앙이 될 수밖에 없었던 원인이 나와요. 3장 17절에 보면 이렇게 주님이 말씀합니다. 라오디게아 교인들이 스스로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그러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하나님이 보실 때는 이 라오디게아 교인들의 신앙은 벌거벗은 상태고 가난한 상태고 눈먼 상태고 형편이 없는 상태인데 그들은 스스로 어떻게 생각하느냐면 우리는 부족한 것이 없지 않느냐. 결국은 현재 자신들의 영적 상태와 처지를 바로 인식하지 못하니까 그들은 도무지 변화가 안 되고요. 변화가 안 되다 보니까 신앙이 아주 미지근한 상태로 돼버렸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한번 오늘은 주님 앞에서 잘 나 자신을 살펴보기를 바라는데, 야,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언젠가부터 내 지금 영적인 상태가 병들어 있는 것은 아닌가. 내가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는 잘 드리는데 감동을 잃어버린 것은 아닌가. 예배를 통하여 말씀을 듣는데 도무지 말씀이 내게 깨달음이 생기지 아니하고 이렇게 막혀버리는 것은 아닌가. 내가 기도를 하긴 하는데 주님을 만나지 못하고 자리에 앉아있긴 앉아있지만 뭔가 기도 시간에 주님의 어떤 임재라든지 주님의 음성이 차단된 것은 아닌가. 내가 정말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이 내게 부어주시는 위로라든지 격려와 어루만져 주심을 경험하지 못하는 상태는 아닌가. 그러면 어떠세요? 이런 것들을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면서 내 영적 상태가 뭔가 문제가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다면 부흥이 일어나게 될 겁니다.
현재 내 신앙생활에 그 방법의 문제가 있는 것도 문제지만은 내 신앙생활에 문제가 있는지 깨닫지 못한다고 한다면, 인식하지 못한다면 그게 더 큰 문제거든요. 그래서 근본적으로 이런 깨달음과 인식과 변화에 대한 열망과 갈망, 이런 것들이 오늘 이 새벽에 일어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제 큰아이가 초등학교 때, 중학교 2학년 때까지 부목사로 있었는데 공부를 썩 이제 열심히 하고 또 잘했어요. 근데 이 청소년 시기에 애들이 학교로 옮기는 게 이 타격이 굉장히 크더라고요. 아이들을, 친구를 다 잃어버리고 새로운 아이를 만들어야 되고 하는 그런 과정에서 아이가 삶이 흔들리기 시작하더니 공부도 잘 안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다 결정적으로 신종플루에 걸려가지고 일주일 동안 학교를 안 가고 집에서 놀더니만 그때부터 또 아주 그냥 공부의 흥미를 싹 잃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공부를 안 하더니 나중에는 급기야 자기 대학에 안 가겠다고. 그래서 너 뭐 할 건데 그랬더니 모르겠다고. 그러면서 그냥 아예 대학을 포기하는 겁니다. 참 그때 이거 어떻게 이 아이의 마음을 돌려놓아야 될지 몰라서 저는 그냥 제 아내와 함께 계속 하나님이 그 아이의 마음을 만져달라고 기도만 했는데 어느 순간 애가 책상에 앉아서 공부를 열심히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농담으로 다은아, 너 왜 갑자기 헷가닥 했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이 아이가 그러는 거예요. 어느 날 침대에 누워가지고 가만히 천장을 쳐다보고 있는데 순간적으로 내가 이렇게 계속 살면 뭐가 될까? 이런 생각이 들면서 벌떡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현재 자기의 처지를 인식한 거잖아요. 그죠? 부모가 백마디 얘기도 소용없어요. 현재 자기의 처지를 인식하면 되는 거거든요. 인식하니까 아이의 삶에 이런 변화가 금방 일어나더라는 겁니다. 신앙적인 것도 똑같아요. 현재 나의 영적 상태를 인식하자. 오늘 우리 성령님이 여러분에게 조명해 주셔서 나의 현재 상태를 밝히 볼 수 있고, 그래서 변화에 대한 열망과 부흥에 대한 기대가 여러분 심령에서부터 불일 듯 일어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오늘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것은 뭐냐면, 제가 이 말씀을 주일날 안내하면서도 언급을 했습니다마는 기도 응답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거라는 사실이에요.
뭔가 목표를 이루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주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느냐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까지 가게 하겠다. 그 말은 뭡니까? 기도응답해 줄게. 가나안 땅까지 가게 하겠다. 그 뭡니까? 목표는 이루어 줄게. 그러나 나는 너와 함께 하지 않을 거야. 그럼 우리는 자칫 잘못하면 기도응답 받으니까 내가 원하는 걸 이룰 수 있으니까 됐다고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 귀한 건 뭐냐면 기도응답 받고 목표가 이루어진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게 이게 문제라는 것을 알았다는 거예요. 모세가 므리바라고 하는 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을 달라고 원망하니까 반석에 반석을 두 번 막 그 지팡이로 탕탕 치면서 내가 너에게 물을 주랴 그러면서 막 혈기를 부렸잖아요. 분명히 문제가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또 자기가 뭔가 물을 준다고 생각하는 것도 문제고. 근데 이때 물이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나왔어요. 그러니까 기도응답은 됐고 목표는 이루었어요. 물이 나왔으니까. 그러나 그 일로 인해서 모세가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상에 보면은 사실은 사사기부터 그런데 끊임없이 하나님께 요구한 게 뭐냐면 우리에게도 왕 주세요. 우리 주변에 있는 나라들을 보면 전부 다 왕이 있던데 우리나라만 왕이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느냐면 왕이 뭐가 필요해? 내가 왕인데. 그래서 말렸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 왕 주세요, 왕 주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왕 줬어요, 안 줬어요? 줬어요. 그게 누구예요? 사울이었잖아요. 근데 그 사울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괴롭히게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하나님의 선지자 사무엘을 통해서 봐라, 너희가 원하는 거 주었지 않느냐? 근데 그게 너희에게 오히려 올무가 되지 않느냐? 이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귀한 깨달음이 뭐냐면 기도응답보다 훨씬 중요한 것은 주님이 나와 함께 하느냐 그 말이에요. 이건 또 다르게 말하면 기도응답은 받았는데 여호와가 함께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 이 상태가 얼마나 문제가 있는지 우리 제가 제자훈련하면서도 강조했던 부분인데 한번 시편으로 가보실까요? 시편 106편 말씀 가보세요. 881쪽, 881쪽 시편 106편 13절부터 15절까지.
시편 106편 13절부터 15절까지 자, 읽으세요. 시작. 그러나 그들은 그가 행하는 일을 곧 잊어버리며 그의 가르침을 기다리지 아니하고. 여기서 말하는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고 그는 하나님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행하시는 일을 잊어버리고 그의 가르침을 기다리지 아니하고, 14절부터 광야에서 욕심을 크게 내며 사막에서 하나님을 시험하였도다. 이 말씀은 뭐냐면 이 앞에 있는 말씀하고 쭉 연결을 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이것 달라 저것 달라 이것 달라, 우리가 옛날엔 이거 먹었는데 광야에서 왜 못 먹냐, 이것도 달라, 계속 요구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준 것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꾸 자꾸 하나님 원치 않는 것도 요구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15절이 보십시오. 시작. 그러므로 여호와께서는 그들이 요구한 것을 어떻게 했어요? 그들에게 주셨을지라도 그들의 영혼은 어떻게 됐어요? 쇠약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원하는 것은 받았는데 영혼은 쇠약해졌다. 기도는 응답되었는데 믿음은 떨어져 버렸다. 목표는 이루었는데 신앙은 추락했다. 이런 얘기 아닙니까? 그럴 수 있다니까요. 그래서 기도 응답보다 훨씬 중요한 게 주님이 나와 함께하는 거라 그 말입니다. 반면에 여러분 요셉을 보십시오. 요셉은 어린 나이에 팔려가서 고난을 당했고 억울하게 감옥살이도 했고 그러면서 시련을 참 많이 겪었는데, 그래도 그가 원하는 대로 금방금방 일이 풀리진 않았지만은 요셉의 인생이 정말 중요했던 건 뭐냐면 하나님이 그와 함께 했다는 거예요. 그걸 성경에서 뭐라고 말한다고 말씀드렸습니까? 형통이라고 말한다 그랬어요. 형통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원하는 대로 모든 게 다 잘 풀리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니라 때로는 꼬일 때도 있고 때로는 억울할 때도 있고 때로는 막힐 때도 있지만, 그러나 꼬일 때도 억울할 때도 막힐 때도 하나님이 함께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결국 그의 인생이 열리지 않습니까? 이삭도 그가 우물을 파면 빼앗고 우물을 파면 빼앗고 블레셋 사람들이 계속 그에게 가혹하게 시련을 주고 어려움을 당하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이 이삭과 함께 하니까 결국은 어떻게 되느냐면 그들을 그렇게 핍박했던 블레셋 사람의 왕이 찾아와 가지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는 당신에게 하나님의 함께함을 보았다. 그리고서 우리와 화친하고 친하게 지내자. 우리 좀 도와다오. 그러지 않습니까? 때로는 다른 사람 때문에 억울할 때가 있고 내가 일구어 놓은 것을 잃어버릴 때가 있고 그래서 내 인생이 막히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어요. 그래도 중요한 건 뭐냐면 여호와가 함께하는 사람이 된다면 결국은 그의 인생이 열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도 해야 하지만 더 중요하게 기도할 거 따라하세요. 주여, 나의 평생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길 원합니다. 아멘. 이게 정말 중요한 기도 제목이라는 거예요. 저희 어머니가 몇 년 전에 위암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수술 받기 전에 제가 아내와 함께 시골에 이제 부모님을 찾아갔었는데, 우리 어머님이 우리 자녀들이 오면 감사헌금을 드릴 봉투를 미리 써놓고 가라 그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글씨를 쓰긴 쓰는데 이게 잘 예쁘게 못 쓰고 또 때로는 받침이 틀리니까 좀 창피한가 봐요. 그래서 써달라고 그러는데 수술 받기 전에 제가 갔어요. 그때 우리 어머니가 감사헌금 봉투를 수술 받기 전에 드릴 감사헌금 봉투하고 수술 받은 후에 드릴 감사헌금 봉투를 미리 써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쓸까요, 엄마? 그랬더니 한참을 생각하시더니 수술 받기 전에 감사헌금 봉투에 이렇게 쓰라는 겁니다. 영적 전쟁에서 이기게 해주십시오. 그 다음에 또 하나 쓰라고 그러더니만 영적 전쟁에 이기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쓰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수술 받고 난 뒤에는 뭐라고 쓸까 그랬더니 그때는 아버지가 믿음을 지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쓰는 게 좋겠다고 말씀하셔서 그렇게 썼어요. 제가 물어봤습니다. 엄마, 근데 왜 수술 잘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않고 영적 전쟁에 승리하게 해달라고 기도해? 그랬더니 우리 어머니가 이런 말씀 하시는 거예요. 암에 걸렸는데 신앙생활을 그동안에 나름대로 열심히 했는데도 암에 걸렸다 이거죠. 제가 몇 번 소개를 했지만 우리 어머니는 오랜 기간 동안 새벽 3시에 일어나서 교회 가서 화장실 청소를 하셨어요. 새벽 예배 전까지 화장실 청소, 그 다음에 예배실 청소 매일 그렇게 정말 헌신한 분이고, 저는 우리 어머니보다 천사가 더 착할까 이 의문이 있어요. 그런 분이었는데 암에 걸리면 낙심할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마음에 원망이 생길 수도 있고 섭섭함이 생길 수도 있고, 그러면 그 틈을 타고 사단이 역사해가지고 믿음을 흔들어 놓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사단의 역사에 지지 않도록 영적 전쟁에 승리하게 해달라고 기도한 거예요. 저는 참 눈물이 나올 정도로 감사하더라고요. 그 믿음이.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상황, 심지어 나에게 큰 질병이 생겨서 수술을 받아야 될 때가 있어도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이 함께한다는 것을 소망하고 주님과의 관계와 믿음 지키는 걸 제일 중요하게 여길 수 있는 이 믿음이 참 귀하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때로는 힘들 때가 있고요. 때로는 내가 원치 않는 길로 내가 갈 때가 있고, 때로는 내 인생이 꼬이는 것 같아 어려울 때가 있지만 어느 순간이든지 꽉 붙드십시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 믿으시기 바라고 붙드시기 바라고 그것으로 인하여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함께 찬양합니다.